자, 이 번 창 내려가 보겠습니다. 팔백이 호. 네, 팔백이 호 이 번 창입니다. 예, 상태는 안 좋네요. 안 좋죠? 예. <laughs> 다 그렇죠 뭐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세대도 역시 여전히 이렇게 종이장처럼, 종이장보다는 뭐 두껍겠지만 이렇게 얇은 덧방, 예, 덧방이 한번 된 세대예요. 이렇게 덧방, 이렇게 덧방 치는 거, 이런 일 하면 떼돈 봅니다. 떼돈. 예, 저는 안 하죠. 저도 옛날에 요 개보수를 안 하고 신축을 하면서 이제 누가 좀 도와달라 하면은 이런 거 좀 했었어요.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. 경력이 벌써 몇 년인데. 예. 근데 저는 이거는 저하고는 안 맞아요. 저거, 저걸 하면 돈은 큰 돈을 벌지만 제 성격상은 저런 일은 저는, 예, 하기 싫어합니다. 예. 그러니까 뭐 죽기 살기로 맨날 돈도 안 되는데 이러고 있겠죠. <laughs> 자, 계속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우측도 보이시죠? 깨끗한 피착면. 예, 다 샤시 콘크리트, 예, 다 날렸어요. 아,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. <laughs> 참, 난리 났네. 예, 많이 오진 않는데 이제 굵어질 것 같아요. 소나기 온다 했는데 빨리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아직까지 여기로는 비가 안 때리고 있어요. 이제 좀 있으면 때릴 것 같아요. 빨리 하겠습니다. 예, 팔백이 호 이 번 창입니다. 시공 다 됐고요. 갑자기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. 어, 이거 할 때도, 예, 비가 조금 막 내리기 시작해 가지고 실리콘 쏘고 문댈 때 이 접착에 물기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. 어, 다행히 이쪽으로 그때는 안 때렸어요, 비가. 지금은 막 물방울이 조금씩 이렇게 내려앉는데 천만 다행이었습니다. 아무튼 예, 지금 장비들이 비에 젖고 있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예, 이 번 창까지 해놓고 오늘은 마무리 철수를 해야겠습니다.
아따, 갑자기 밤 돼버렸네요. 밤. 에, 비가 엄청나게 와버리고 있습니다. 뭐 순식간에 그냥 밤이 돼버리네. 아, 오늘은 자동 중단입니다. 에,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. 아따, 비가 갑자기 겁나 와버리네요 진짜.